안녕하세요. 형사 탐정되다 김수환입니다. 제가 지금 탐정 회사를 하고 있잖아요. 탐정 일을 하고 있는데 탐정 일을 하면서 의뢰 들어왔던 사건을 하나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어떤 사건이냐면 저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왔어요. 상담하고 싶다고. 그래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딸이 성인이에요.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이 뭐 부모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아졌나 봐요. 싸웠나 봐. 그래가지고 집을 나갔대요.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잖아요. 물론 성인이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니까 이제 딸을 찾기 위해서 수사기관에 이제 경찰서에 신고도 하고, 딸이 이제 혹시 뭐 진짜 납치가 됐을 수도 있고 뭐 모르잖아요. 실종이 됐을 수도 있고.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경찰서에 이제 신고를 한 거예요. 딸을 찾아달라고. 근데 우리나라 이제 현행법 자체가 미성년자이거나 뭐 아니면 치매 노인이라든가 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긴급 조치라고 해서 위치 추적이든 뭐 이런 거 다 할 수가 있어요. 법적으로도 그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수사기관에서 그렇게 해야 되고 법으로. 근데 문제는 이제 성인 같은 경우에 남자든 여자든 성인의 경우에는 범죄 혐의점, 이게 뭐 진짜 납치가 됐다든가 사건하고 연루가 돼가지고 사건이 연결이 돼서 뭐 어떻게 실종이 됐다든가 범죄 혐의점이 있다고 하면 수사기관 경찰서에서 수사를 해요. 하지만 그게 아닌 이제 단순 가출, 집 안에서의 뭐 부모 자식 간의 뭐 불화라든가 뭐 싸웠다든가 뭐 부부 간에도 그럴 수 있잖아요. 자기가 자의에 의해서 집을 나가게 되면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나라 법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건데, 하여튼 법으로 지금 그렇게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경찰서에서 신고가 들어오게 되면 범죄하고 관련이 있는 건지 뭐 정말 실종이 된 건지 뭐 이제 여러 가지 부분으로 해서 확인을 해요. 이제 각 경찰서마다 지금은 실종 전담팀이라고 해서 실종이 이제 뭐 집에서 가출을 했든 뭐 납치가 됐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수사를 해요. 그 실종 전담팀하고 여성 청소년과하고 또 강력 뭐 형사과하고 여러 이제 과에 있는 직원들이 모여서 서로 이제 상의를 해요. 이게 과연 범죄 혐의점이 있느냐 아니면 단순 뭐 가출이냐, 그거를 결론을 내려 가지고 수사를 착수를 할지 수사를 안 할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이 건 같은 경우에 의뢰가 들어온 건에 대해서 부모님이 경찰서에 이제 신고를 한 거예요. 아무래도 이제 아가씨니까, 여자 이제 22살, 3살이니까 아가씨잖아요. 아무래도 남자보다는 더 위험도가 더 노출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. 범죄 쪽으로 많이 본다고 했을 때. 부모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니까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된 거고, 경찰서에서는 그걸 이제 확인을 하고 그 당사자, 그 딸하고 통화도 하고 다 했어요. 근데 그 부분에서 판단을 내린 게, 아, 이거는 뭐 납치가 되거나 범죄하고 연관이 된 게 아니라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사랑의 도피가 아니겠느냐. 본인도 뭐 안전하다고 하고 아무 이상 없다고 하고 직접 이제 경찰관이 통화도 하고 다 했기 때문에 확인을 다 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수사를 할 수 있는 법적인 부분이 없어서 안 한 게 아니라 수사 자체를 못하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맹점이 뭐냐면 부모 입장에서는 자식이니까 걱정이 되잖아요. 딸이니까. 그래서 얘를 찾고는 싶은데 수사기관에서 그 뭐 위치 추적이 됐든 핸드폰 뭐 통화가 됐든 다 해보니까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요. 이제 위치도 다 확인하고 그러면 거기 딸이 있는 그 장소, 그 위치 근처에 있는 경찰관, 지구대 파소에서 직원들이 이제 현장으로 출동을 해요. 정말 그 딸이 잘 있는지, 혼자 아무 이상 없이 뭐 남자친구는 뭐 만날 수 있고 다 할 수는 있지만 뭐 그게 뭐 강요에 의해서 아니면 강제적으로 그렇게 뭐 잡혀 있는 건지 경찰관이 현장에 가가지고 직접 만나가지고 확인을 해요. 안전하다는 걸 이제 확인을 했어요. 확인을 했는데 그걸 부모한테 알려줄 수가 없어요. 개인정보 때문에. 부모 자식 간에도 그 자식에 대한 개인정보 때문에 부모이지만 딸이 원치 않으면 아, 나야 있는데 알려주지 마세요. 그러면 경찰관이 알려줄 수가 없어요. 그 부모지만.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천륜을 참 깨는 얘기인데, 아니, 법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걸 어떻게 해요? 개인정보 그렇게 뭐 보호한다는, 뭐 물론 간혹 뭐 진짜 부모 자식 간이지만 다른 의도를 갖고 뭐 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있죠. 물론 그런 것 때문에 개인정보를 강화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어찌됐든 부모지만 딸에 있는 위치를 알 수가 없어요. 알려주질 않아요. 경찰관이. 그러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 속이 타는 거예요. 전화하면 전화 안 받아. 근데 경찰서에서는 경찰관은 통화도 하고 확인도 다 했대. 근데 어디 있는지를 안 가르쳐줘. 근데 가르쳐줄 수가 없으니까 법으로. 그래서 이제 그 건으로 해서 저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와서 상담을 했고, 부모님한테 제가 다시 물어봤죠. 아니, 이거 뭐 경찰서에서 다 확인도 하고 한 부분인데 왜 그렇게 걱정을 하느냐 그랬더니 부모님 얘기는 그래요. 딸이 순진하다고 할까? 학생이었어요. 학생이었는데, 대학생이었는데 세상 물정을 전혀 모른대요. 그러니까 집에서 그냥 오냐오냐 키워가지고 가난하게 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딸한테 차도 사줬고 어리지만 뭐 돈도 어느 정도 뭐 넉넉하게 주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아, 얘가 분명히 누구한테 뭐 진짜 뭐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친구든 누구한테 꼬임에 좀 빠진 것 같다. 그래서 얘가 거기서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 아닌가. 말이라도 전해달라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의뢰를 제가 받아서 한 6주, 7주 걸린 것 같아요. 진짜 뭐 발로 뛰어야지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일일이 하나하나 뭐 SNS도 그렇고 뭐 친하게 지낸 친구라든가 뭐 일일이 다 만나가지고 확인을 하고 해서 한 6주, 7주 돼가지고 그 딸을 찾았어요. 결론적으로 그 딸이 부산에 있었는데 부산 가가지고 제가 이제 그 딸을 직접 만났어요. 만나가지고 긴 시간을 제가 좀 할애를 해가지고 긴 시간을 얘기를 들어보니까, 그러니까 이 딸의 친구가 소개를 시켜줬대요. 근데 그 남자, 이제 오빠라는 남자를 소개를 시켜줬는데 그 남자한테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 가스라이팅 비슷하게 당한 것 같아요. 딸 친구가 소개시켜줬다는 그 남자가 나이도 속이고 뭐 학벌도 속이고 다 속인 거예요. 그러니까 나이가 원래 3살 차이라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9살 차이였고, 학교도 고등학교 나온 상태였고 대학생도 아니었고, 어찌됐든 그래서 그 남자애가 이 딸을 계속 뭐 쉽게 얘기하면 꼬신 거예요. 넌 내 말만 들어야 된다. 내가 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지만 우리는 뭐 행복해질 수 있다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같이 동거를 하고 있었어요. 그 남자애랑. 그 오피스텔이었는데 그 딸이 차가 있었다 그랬어요. 그 차도 그 남자애가 타고 다니고, 그 여자애 그 딸이 그 모아놓던 뭐 용돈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 통장에 있는 그때 한 3,500인가 4,000 정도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 돈도 자기가 다 쓰고, 그러니까 거의 이제 뭐 나중에는 그 차까지 이제 차 대출까지 받으려고 했었고, 그러면서 계속 이 딸을 뭐 회유 아닌 회유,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을 계속 한 거예요. 몸과 마음 뭐 다 모든 걸 갖다가 뭐 재산이야 뭐 큰 저기는 아니었다고 하지만, 그러면서 뭐 약간의 폭력도 행사도 하면서 뭐 성관계 같은 경우도 진짜 원치 않을 때도 막 강제 비슷하게 하기도 했었고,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알게 돼가지고 제가 그 부모님한테 연락을 했어요. 연락을 해서 내가 부모님하고 일단 통화를 한번 해봐라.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경찰관이 왔을 때는 이 딸이 무서웠대요. 너 누구냐 뭐 이게 다 물어보고 했을 거 아니에요. 뭐 어린 친구다 보니까 22살, 23살이 정말 뭐 성인만 됐을 뿐이지 아이죠. 어린 친구랑 똑같은 경우니까 겁이 나가지고 그냥 자기는 아, 나 혼자 아무 이상 없이 부산이 좋아가지고 살고 싶어서 나 여기 왔다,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나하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물론 뭐 설득 아닌 설득을 제가 또 하기도 했었고, 하여튼 그렇게 해서 그 친구를 다독여 가지고 부모하고 통화를 시켰어요. 그 딸이 막 울더라고. 사실은 자기도 자기 뭐 부모님한테 막 미안하다고 하면서 죄송하다고 하면서 집으로 지금 사실은 돌아가고 싶은데 부모님한테 혼날까 걱정도 되고, 또 같이 살고 있는 이 남자가 자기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 같아서 무섭기도 하고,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복합이 돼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나마 빨리 잘 찾은 것 같아요. 만약에 그 시간이 더 지나갔으면 가지고 있는 돈도 다 쓰고 해야 되고 차량 그것도 뭐 진짜 팔든가 뭐 해가지고 그런 돈도 다 쓰게 되면 이 딸을 갖다가 무슨 일을 시킬지, 뭐 술집에 나가서 진짜 일을 시킬지 그건 모르는 거니까 어떤 찾기는 빨리 잘 찾은 것 같아서 그 딸하고 부모하고 이제 얘기를 해서 제가 서울로 데리고 왔죠. 서울로 데리고 오면서 물론 부산청에도 이제 뭐 동기도 있고 후배들도 있어가지고 내용을 얘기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수사를 해야 된다. 얘가 계속 강제적으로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면서 이렇게 괴롭힘을 주고 돈도 갈취하고 계속 이렇게 해왔다는 걸 내가 얘기를 하고 이 딸이 진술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아버지한테, 그 부모님이죠. 부모님한테 부산으로 내려오라고 했어요. 경찰서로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딸이 다 진술을 하고 그 친구를 궁극적으로는 조사를 다 하고 증거해서 구속을 시켰어요. 그 친구를. 딸도 뭐 부모님하고 이제 부모님하고 만나가지고 다 이제 뭐 오해 아닌 오해 뭐 이렇게 서로 다 풀고 결론이 아주 정말 잘 나왔는데 그 부모님 하시는 말, 아니 우리 저 탐정님도 경찰 출신이신데 왜 이게 경찰서에서는 이거를 이렇게까지 안 해주고 단순히 뭐 괜찮다는 얘기만 듣고 그냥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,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법으로 그렇게 돼 있는 걸 어떻게 해요? 경찰관이 임의대로 뭐 당사자가 아, 너 아무 이상 없고 나 그냥 부산에서 부산이 좋아가지고 바닷가고 하니까 나 부산이 좋아가지고 여기서 지내기 위해서 내가 왔다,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강제적인 요소가 없는데 경찰관이 임의대로 아니야 너 뭐 좀 이상해, 그 수사 좀 해봐야 돼, 강제적으로 그렇게 할 수 없어요. 어찌됐든 부모님 입장에서는 저한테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<laughs> 하셨고, 뭐 저 또한 어쨌든 뭐 그 실적 아닌 실적을 본의 아니게 부산에 있는 후배한테 그 실적 아닌 실적을 올리게끔 잡아야지. 그런 놈들은, 그런 놈들이 나중에 꼭 제2, 제3의 그 범죄자가 되고 데이트 폭력부터 해서 데이트 살인까지 가는 거예요. 그런 애들이. 그게 끝이라는 게 없어요. 그런 애들은 빨대 딱 꽂아가지고. 탐정이라는 그 이 직업에 대해서 정말 좀 보람을 느꼈던 그런 사건인 것 같아가지고 오래간만에 탐정 본연의 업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이 얘기를 좀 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스토킹 범죄, 데이트 폭력, 교제 폭행, 교제 살인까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피해를 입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, 그 상황을 알고 있다면 저한테 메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 만약에 메일을 주기가 힘들다면 제 사무실을 방문하셔도 괜찮습니다.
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짜짜짜짜짜짠가 엄청난 기운이 틀림없이 틀림없이 생겨난다. 지구는 작은 세계.